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 교습가.
종이 지금 찍고 있다. 자리 돌리고 <laughs> 모자이크 처리해 주세요.
대한민국
저것도 올린다. 이제 저거 유튜브에 올린다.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 교습가.
그건 맞는데, 근데 이게 사람마다 다른데 요새 트렌드가 백스윙을 쳐다보고 가는 거예요.
음.
같이 돈다 이거지.
아니, 백스윙을 요새 트렌드가 뭐냐면 백스윙 갈 때 같이 쳐다봐요. 그리고 여기에서 다운스윙을 여기를 내리는 걸 연습을 시켜요.
어.
그러니까 테이크백이 중요한 게 아니고 다운스윙이 중요한 건데, 테이크백이라는 것 자체가 다운스윙을 잘하기 위한 준비인데 자꾸 테이크백에서만 너무 멈춰버리는 거죠.
그럼 나는 시대를 앞서갔네. 나 옛날에 나도 이 갔잖아요. 이거 고친다고 몇십 년 걸렸는데
아, 그러면 여기서
네.
다시 또 왔어 유행으로.
백스윙 들 때 테이크백을 보면서 백스윙을 든다고?
지금 트렌드가 테이크백을 보면서 가요.
음. 음.
보면서 가서 그래야 여기서 수직 낙하가 돼요. 수직 낙하가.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 교습가가 수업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는 저기 멘탈 교습가라.
아니지. 그러니까 아, 누구지?
음.
걔 우리나라의 전번에 우승한 남자 프로에 그 연천군인가 그 스폰버는
아,
정가람.
아,
그래 그래.
맞아. 정가람 걔가 이렇게 백스윙 들 때 이렇게 보면서 들잖아.
정가람이.
지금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다 놓고 안 해요.
음. 난 내일 무조건 보면서 백스윙 한다.
그러니까
씨.
<laughs> 나는 원래 옛날에 하던 거니까 괜찮아.
테이크백을 할 때 여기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는 바로 할 수 있어.
아, 그래요?
<laughs> 나 옛날에 나 많이 따라갔잖아.
근데 박프로님은 원래 이거였기 때문에.
아, 예전에 그런 얘기도 하셨잖아. 오버스윙 싹 하다 보니까 와보니까 볼이 없네?
그래.
<laughs> 바라보라 튀 볼이 떨어져가지고.
제주도에서 시합을 하는데 내가 이 상태에서 스웨이를 많이 할 때였거든. 이렇게 가서 딱 해서 다운스윙 할 때 내려와서 치려니까 공이 땅바닥에 떨어진 거야 이게.
근데 볼이 없어.
근데 이걸 멈추지 못해서 그냥 팍 쳤는데 끝에 살짝 맞아가지고 한 15m 굴러갔어.
10m가 10m가.
근데 그 갤러리 앞으로 똘똘똘똘 굴러가는데 와, 창피하기도 하지만은 뭐 어쩌겠어.
근데
뭐 최호성이도 헛스윙 했는데요, 뭐.
<laughs> 아, 그거는 이제 워낙 이제 이 흔들어 대니까.
일단 이 스윙이 원심력이잖아요. 원심력인데 두 가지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뭐냐면은 우리가 대표적인 원심력이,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 교습가님이 수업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원심력은 두 가지인데 추에다 실을 묶어서 손을 돌려도 원심력이잖아요.
그렇지.
그때 우리가 추만 생각해요, 손을 생각해요?
손을 생각하지.
손으로 돌려야 되니까.
자, 얘를 돌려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얘를 돌려서 갈 수도 있고.
그렇지.
근데 대부분 추만 생각해요.
아, 그래?
추를 돌리려고 손을 생각해 손이 쓰여지는 거예요.
손을 생각하지 않아요.
의식이.
그치.
손으로 이거 움직여서 내가 돌아가니까 이 손을 움직이려고 노력을 안 할까?
그러니까 원심력은 구심력에서 나오기 때문에요.
어.
구심점을 먼저 생각을 할 것이냐, 끝을 먼저 생각할 수 있냐, 둘 다 맞아요.
나는 구심점을 생각을 하지.
그 둘 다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구심점을 생각하고 스윙을 하는 사람은 몸통만 생각한다고 생각을 하고,
음,
예, 물리학 박사님하고 역학 박사님하고 붙었습니다.
그리고 원심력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끝 외곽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팔을 중요시 여기는 거고, 팔을 중요시 여기는 거고.
이걸 많이 움직여야지.
근데 결국은 똑같은 본질인데 내가 어디 쪽에다가 각도, 초점을 두느냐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이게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를 서로 논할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 분야가 다르니까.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예요 이것도.
왜냐면
그거하고는 각도가
아니 그거라고는
닭이 먼저냐 개가
다르지요.
조금 그거하고는 좀 달라요.
먼저냐 잠깐.
각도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선수들 이게 프로 세계적인.
아니 왜 이렇게 방황을 해?